반려견의 눈 건강과 전반적인 영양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본아페티 플러스 강아지 눈물 눈건강 스팀 저알러지 프리미엄 찐 수제 사료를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사료는 연어를 주원료로 하여 영양 공급과 피모 관리, 저알러지 효과를 동시에 제공하며 눈 건강까지 신경 쓴 제품입니다. 낱개 포장으로 신선도를 유지하며 부드럽고 쫀득한 식감으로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기호성도 뛰어납니다. 사용자들은 착용감이 좋고 촉감이 부드러우며 사이즈와 스판이 잘 맞아 편안하게 먹인다고 평가합니다. 재구매하는 고객들도 많아 신뢰도가 높으며 강아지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꼭 필요한 프리미엄 사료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